안녕하세요. 음식백과입니다. 오늘은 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르신들 김 좋아하시나요? 저와 저희 아이. 몸의 20%는 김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김을 좋아하고 많이 먹어요. 흰밥에 싸먹는 김, 계란과 간장 위에 소르르 쌓인 김자반, 짭조름한 밥도둑 김무침, 맥주 안주로 그만인 바삭바삭한 김부각. 한국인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김이 건강에도 최고 좋은 것, 어르신도 알고 계셨을까요? 이제부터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 한번 들어봐 주셔요. 김의 장점은 무려 10가지가 넘는답니다. 먼저 첫 번째, 풍부한 미네랄 공급. 김에는 요오드, 칼슘, 철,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해 갑상선 건강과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저칼로리 식품. 100g 기준으로 약 35에서 40kcal 정도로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단백질 함량. 김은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 근육 유지와 회복에도 도움됩니다. 네 번째, 식이섬유 풍부. 소화기 건강을 돕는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작용. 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여섯 번째, 혈압 조절 도움. 김에 포함된 칼륨 성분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면역력 강화. 비타민 A, C, E, 아연 등의 영양소가 면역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 감염 예방에 기여합니다. 여덟 번째, 콜레스테롤 감소. 김 속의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맛과 활용도. 간단히 구워 먹거나 밥과 함께 먹거나 김자반으로 만들어 요리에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 가능합니다. 열 번째, 장 건강과 장내 미생물 균형. 김의 특정 성분은 장내 유익균 성장에 도움을 줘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여기까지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내용 같아요. 그래서 저는 김의 효능을 정확하게 더 말씀드리기 위해 더 전문적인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김 섭취는 대사증후군 및 복부 비만을 감소시킵니다. 한국인 40세에서 69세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김 섭취가 대사증후군과 복부 비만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김을 많이 섭취한 여성은 대사증후군 발생 위험이 30% 감소하였으며 복부 비만 위험도 47% 낮아졌습니다. 두 번째, 김 섭취와 혈압 완화. 4에서 5세 남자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김 섭취가 이완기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어린 시절부터의 김 섭취가 향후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김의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김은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스테롤 등의 생리활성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항염증, 항암, 항당뇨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만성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김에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1. 요오드 과다 섭취 주의. 김은 요오드 함량이 높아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는 사람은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장 정도의 구운 김은 대부분 안전하지만 김을 대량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염분 함량 확인. 일부 조미김, 김자반 등은 소금이나 간장을 첨가해 염분이 높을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염분 섭취를 고려해 무염 또는 저염 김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3. 중금속 및 오염 물질 주의. 김은 해조류 특성상 바닷물 오염에 따라 중금속 납, 카드뮴 등이 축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검사 통과 제품을 선택하고 어린이와 임산부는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의 김은 오랫동안 우리 식탁에서 사랑받아온 전통식품이지만 최근 K-팝, 드라마, 한류 문화와 함께 세계인의 눈과 입맛을 사로잡으면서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류 콘텐츠와 연계된 자연스러운 홍보. BTS, 블랙핑크 드라마 속 장면 등에서 한국 음식을 소개할 때 김을 곁들인 식사 장면이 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세계 팬들에게 알려졌습니다. 한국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가 즐기는 음식을 따라하며 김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고 한국 음식의 고유함과 건강함이 함께 각인되었습니다. 김은 조리법이 간단하고 휴대가 편리해 해외에서도 간식, 밥 반찬, 스낵 등으로 인기입니다. 미국, 유럽, 동남아 등 각국 마트에서 한국 김 브랜드가 판매되고 seaweed 스낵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단순히 음식이 아닌 한국의 문화와 건강한 식습관을 전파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자긍심과 문화적 영향력. 김이 전 세계인의 식탁에 오르는 것은 단순한 수출 실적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전통 식품이 글로벌 트렌드 속에서 사랑받는다는 사실은 한국이 음식 문화와 건강식, 혁신적 마케팅에서 세계적 영향력을 갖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K-팝이 음악으로, 한국 드라마가 영상으로 세계를 사로잡듯 김은 한국인의 정성과 자연, 맛을 담은 음식으로 세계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한국 김의 세계적 확산은 단순한 음식의 수출을 넘어 한국 문화의 글로벌화를 상징하는 사례입니다. 김은 한국인의 정성과 자연을 담은 음식으로서 K-팝과 한류 콘텐츠를 통해 세계인과의 문화적 교류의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한국이 음식, 음악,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문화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국가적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맛도 좋고 건강도 지키며 우리 한류의 문화적 자긍심까지 지켜주는 김. 이보다 더 완전한 식품이 또 있을까요? 접시 위에 수북이 쌓인 김 한 장 젓가락으로 집어 따끈따끈한 쌀밥에 쌓아 한입 드시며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건강하셔요. 우리 어르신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